아이에스티제이와 썸 탈 때 진도가 안 나가는 답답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
이 경우 매일 일상 보고를 서로 하는데 정작 연애 시작에 대한 얘기를 안 합니다.
상대방은 매일 피가 바짝 마르고 속이 탈 수 있습니다.
막상 아이에스티제이는 상대를 꾸준히 탐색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어떤 상황에서 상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대화를 통해 체크합니다. 이 과정이 사람에 따라 일 개월 또는 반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이런 생각을 파악 못하고 썸이 길어지면 상대는 지쳐서 떠날 수 있습니다.
이때 상대방은 어떻게 행동해야 ISTJ 로봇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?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똑딱. 제 영상을 통해 아이에스티제이와 혼인신고하시길 기원합니다. 잇티제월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선공개 영상, 확장판 독점 영상, 댓글 최우선 답변, 에이에스엠알 등 다양한 멤버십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해 가입해주세요.